전력 질주! 엔진 레드!
역시 정답! 엔진 블루!
언제나 스마일! 엔진 옐로우!
두근두근 유쾌함. 엔진 그린.
황홀한 질주. 엔진 블랙.
브레이크 해제. 엔진 골드.
반짝이는 세계. 엔진 실버.
온몸에 넘쳐 흐르는 무한의 힘. 강력한 체력. 와일드 레드.
매일 정진하고 마음을 연마한다. 순수한 마음, 와일드 옐로우!
현란한 기술을 펼치는 테란의 꽃. 화려한 테크닉, 와일드 블루.
바이올렛 스피릿 차갑고 내 의지를 더한다. 강렬한 정신력 와일드 바이올렛.
제역을 연마하고 나의 미래를 개척한다. 와일드 라이너.
사자처럼 용맹스럽게, 사자처럼 강하게 세상을 지배하는 자. 내 이름은 흑사자 리오.
리온님의 사랑을 위해서 살고 리온님의 사랑을 위해 싸우는 전사 마수 카멜레온 검법가 메리!